만약 내가 인간이 150세까지 살 수 있느냐에 대해 6,700억 원짜리 내기를 걸었다면 믿겠어요? 그리고 이 내기 2150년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쪽에는 150세는 반드시 가능하다고 확신한 세계적인 생물학자가 있고, 다른 쪽에는 절대 그럴 일 없다며 도전한 인구통계학자가 있어요. 이들이 건 내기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인간 수명의 과학적 한계를 겨루는 승부예요. 2000년대 초 생물학자 스티븐 오스테드는 2150년쯤엔 누군가 반드시 150세까지 살게 될 것이라고 선언했어요. 이에 인구통계학자 제이 올샨스키는 절대 그런 일 없다, 내기하자고 맞섰죠. 두 사람은 각자 150달러를 걸었고 이 돈은 주식시장에 투자됐어요. 평균 수익률을 감안하면 2150년엔 약 5억 달러, 우리 돈으로 6,700억 원까지 불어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내기 조건은 간단해요. 2150년까지 정말로 150세 인간이 등장하면 그 돈은 오스테드의 후손에게 돌아가고, 그렇지 않으면 올시안스키 쪽 후손이 가져가죠. 이 이야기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한 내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건강과 미래, 삶의 질에 걸린 과학혁신의 결과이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인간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은 프랑스의 잔 칼망. 그녀는 122세 164일을 살았어요. 150세까지 사는 건 28년 이상을 더 산다는 의미이고, 이는 인간 생물학의 한계를 넘는 도전이에요. 그렇다면 150세는 정말 가능한 걸까요? 최근 과학계는 그 가능성을 차츰 밝혀내고 있어요. 중년 생쥐에게 염증 유발 단백질 IL-11을 억제하는 항체를 주입하자 수명이 22.5에서 25% 증가했어요. 동시에 대사 기능, 근육 유지, 암 발생 억제 등 다양한 노화 지표가 개선됐어요. IL-11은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염증 단백질인데 이를 막으니 생명과 건강 모두 연장됐다는 거예요. 또한 면역 억제제 라파마이신과 암 치료제 트라메티닙을 병용했을 때 생쥐의 수명이 30% 가까이 늘었다는 연구도 있어요. 이 조합은 염증을 줄이고 종양 성장을 늦추며 뇌와 신장의 기능도 지켜줬어요. 다만 인간에선 부작용 문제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해요. 생활 습관의 영향도 중요해요. 자연과 가까운 환경에서 살아가는 부족들일수록 염증 수치가 낮고 만성질환도 드물다는 연구가 있어요. 식이, 운동, 수면 등 일상적인 습관이 수명을 좌우한다는 뜻이죠. 천연 물질도 눈여겨볼 만해요. 예를 들어 베타인은 대사와 인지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작용을 해요. 스퍼미딘은 세포의 자가포식을 활성화시켜 노폐물을 청소하고 뇌와 심장 기능은 물론 면역 체계와 모발 건강까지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식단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해요. 터메릭, 마늘, 베리류 등을 포함한 식단은 8주 만에 세포 나이, 즉 에피제네틱 나이를 평균 2년 최대 9년까지 되돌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젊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걸 가능하게 만드는 전략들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거예요. 유전자 수준에서도 가능성은 계속 포착되고 있어요. 시르투인 단백질, 특히 SIRT6는 DNA 복구, 텔로미어 유지, 염증 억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명을 늘려요. 실험에선 생쥐 수명이 15에서 16% 연장됐어요. 또 GDF11이라는 단백질은 노화된 근육과 심장, 피부를 젊은 상태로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관찰됐어요. 한편 통계적으로 보면 2100년 전후에 125세에서 132세를 넘기는 사람이 등장할 확률도 꽤 된다고 해요. 일부 모델은 130세 이상 생존 확률을 13% 정도로 봐요. 인간의 수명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요약하면 기존 최고령 기록보다 평균 28년을 더 살아야 150세에 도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과학은 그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어요. 약물, 유전자, 식단, 생활습관 등을 조합하면 150세라는 목표도 그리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닐 수 있어요. 올샨스키 교수는 기대 수명의 증가가 둔화됐다고 말하지만 오스테드 교수는 여전히 인간은 150세까지 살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이 내기의 결말은 2150년에 밝혀질 거예요. 과연 그날 누가 웃고 있을까요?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도 돌아옵니다. 당신은 정말 150세까지 살고 싶은가요? 이건 단지 두 과학자의 내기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지금 이 거대한 실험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어요.